영화 명탐정 피카츄 풀버전이 유출되었습니다. 이 영상의 최초 유포자는 피카츄의 목소리를 맡은 배우이자 데드풀로 유명한 라이언 레이놀즈라는 것이 밝혀져 더 큰 충격을 주고 있는데요. 안녕하세요, 다크썸입니다. 명탐정 피카츄 영화 예매권 이벤트가 진행 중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을 남기고 메일을 보내주시면 추첨을 통해 스크린X 영화 예매권을 보내드립니다. 자세한 설명은 영상 정보란을 참고해주세요. 앞서 말했듯이 영화의 풀영상이 유출되었다고 난리가 나기도 했었는데요. 유출된 영상은 1시간 42분 길이로 실제 러닝타임과도 일치하지만 사실은 마케팅을 위해 제작된 영상으로 귀여운 피카츄의 춤이 반복되는 영상입니다. 사람들은 라이언 레이놀즈에게 속았지만 귀여운 피카츄의 춤 때문에 기분이 나쁘지 않았다는 반응을 보이며 유튜브에 공개된 지 하루 만에 1000만 뷰를 돌파하기도 했는데요. 이렇게 춤추는 피카츄의 모습처럼 아주 귀엽고 다양한 포켓몬을 실사로 만날 수 있는 최초의 포켓몬스터 실사 영화입니다. 모두가 걱정하던 포켓몬의 실사화는 다행히도 소닉꼴이 나지 않아서 다행히도 불쾌한 골짜기를 넘어서 훌륭한 CG를 선보였는데요. 사실 영화의 스토리와 개연성은 많이 허술한 편이라서 이야기적 재미를 기대하고 가신다면 크게 실망하실 수도 있습니다. 전체 관람가의 포켓몬 실사 영화라는 점, 막대한 자본이 투자된 철저한 상업 영화라는 점을 유의하여 큰 기대는 버리시고 가벼운 마음으로 극장에 가시길 추천드립니다. 전체적인 진행의 흐름이나 결말에서의 반전 등에서 큰 아쉬움이 있긴 하지만 애니메이션으로만 보던 포켓몬을 실사로 잘 구현해내서 보는 눈이 즐겁기 때문에 장점만은 명확한 영화라고 할 수 있죠. 게다가 컴퓨터 그래픽의 허술함을 가리기 위해 주로 어두운 밤에 활동했던 기존의 CG범버 크리처 영화들과는 다르게 화창한 대낮에 포켓몬들이 계속해서 등장하는 것도 이 영화만의 큰 장점으로 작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개봉 전부터 이미 속편 제작이 확정되었던 만큼 다음에 제작될 영화에서 스토리와 개연성을 보완한다면 충분히 괜찮은 속편이 탄생할 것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이미 수준급으로 완성된 실사의 포켓몬들은 무척 매력적이기 때문에 속편이 더 기대되는 것 같습니다. 저는 스크린X로 영화를 보았습니다. 영화는 기억을 잃은 피카츄와 피카츄의 말을 알아들을 수 있는 팀 굿맨이 실종된 아버지를 찾기 위해 포켓몬과 사람이 공존하는 라임시티의 거대한 음모를 파헤치는 기상천외한 모험 스토리입니다. 지하클럽에서 벌어지는 팬텀과 거북왕의 전투, 그리고 리자몽과 피카츄 등 다양한 포켓몬 전투를 비롯하여 스크린X의 3면 영상에서만 볼 수 있는 장면들이 많이 있는데요. 숲속에서의 추격전과 고층 빌딩 사이로 쫓고 쫓기는 포켓몬 액션 장면들에서도 좌우의 스크린을 통해 현장감과 속도감을 더한 상영 포맷이 바로 스크린X입니다. 그리고 이번 명탐정 피카츄와 연관 있는 영화가 한 편 있는데요. 관동에서 20년 전에 탈출한 뮤츠가 새로이 잡혔었다는 설정은 개봉한 지 20년이 지난 뮤츠의 역습을 떠올리게 하죠. 영화가 시작하자마자 연구소를 탈출하는 뮤츠의 장면 연출은 장편 애니메이션 영화 뮤츠의 역습의 도입부를 오마주한 설정인데요. 혹시나 아직 뮤츠의 역습을 보지 않았거나 포켓몬에 대해 잘 모르시는 분이라면 1998년에 발표된 포켓몬스터 영화 뮤츠의 역습을 보고 가신다면 조금 더 흥미롭고 풍부한 영화 감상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완벽한 포켓몬의 실사화는 성공했으나 아쉬운 스토리와 개연성, 그러나 귀여운 만큼은 확실하게 보장하는 영화 명탐정 피카츄 극장에서 만나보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을 남겨주신 뒤 이벤트에 참여하셔서 스크린X 영화 예매권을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다크썸이었습니다.